네, 안녕하세요. 정도령 번외편 구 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최근에 이거 말고 이거 뭐 최근에 뭐 아, 이거부터 이거부터 최근에 저번 편이었나요? 제가 개신교 관련해서 아니 그러니까 뭐 개신교 다니는 젊은 애들 빠지고 있는데 내가 말하는 것들이 어긋났으면은 내가 신인데 얼마나 다른 사람들은 얼마나 어긋난 거지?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러자마자 그러니까 펨코에서 이런 글들이 몇 가지 올라오길래 그냥 페북에다가 올렸었는데 저희는 억울합니다. 뭐 유교의 뭐 고봉 기대승, 율곡 이이, 퇴계 이황, 뭐 서열이 엄격하진 않았다. 뭐 그렇다고 하네요. 서열이 엄격하지도 않았고 뭐 야한 거 봐도 뭐 이런 거 뭐 있었다. 근데 뭐라고 안 했다, 유교는. 그래서 뭐, 뭐 검열 금미옥주의는 한국 기독교 때문이지가 댓글에 좋아요 수가 뭐 이백 개, 음, 싫어요 수가 삼십육 개. 그래서 뭐 인구는 적지만 정치적 영향력은 인구에 비해서 크다. 뭐 이런, 그리고 유교보다는 독재 정권, 피씨, 페미 뭐 등등이 뭐 이런 비정상적인 억압을 오히려 했다. 그래서 뭐 뒤에 뭐, 뭐 이런 뭐 글들이 올라오네요. 뭐 유교 문제는 아니다. 조금 유교는 좀 자유로웠다. 이런 글이 올라오네요. 오히려, 오히려 유교보다는 다른 쪽에서 이런 글들이 올라오네요. 아, 이거에 대해서 어제는, 아, 이거 올렸을 때 어떤 생각을 가지고 올렸던 건데. 어떤 생각을 가지고 올렸던 건데. 아니까 어, 나한테 어긋났다고 말하는 개신교 신자님께서도 그러니까 자기가 어떤 세상을 살고 있기 때문에 나보고 어긋났다고 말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뭐, 뭐 하지 마라, 이거 하지 마라를 유교가 한 게 아니라 오히려 개신교 측이 어떤 뭘 하지 마라, 나보고 어긋났다고 말하는 거 아니야. 아니, 내가 나를 말하고 있는데 내가 나, 내가 이런 존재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 내가 어긋났다고 말하는 거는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부정하는 거나 다름이 없잖아. 그거 하지 마라, 이거 하지 마라 하는 것이랑 별반 다를 게 없거든. 근데 원래 근데 기독교를 믿으면은 무조건 가능합니다. 뭐 예수가 뭐 그 물을 갈랐듯이 그 예수의 행적을 믿고 우리도 똑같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지 말고 가능하다고 믿어야 됩니다. 이렇게 설교하는 방법도 있거든. 아니, 그러니까 그러면은 뭐 이거의 첫 번째 방, 방안은 이거고, 두 번째 방안은, 아니, 두 번째 이제 설교는 기독교에서 우리는 죄로, 죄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뭐 하나님한테 빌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마치 우리는 아무것도 못하는 존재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뭐 내가 뭐 전쟁을 막았기 때문에 뭐 어찌 보면은 신보다 못하는 존재인 건 맞지만은 너무 자기 자신을 낮추라고 말하는 죄, 우리는 죄인이니까 너무 자기를 낮추는 방법. 이거 뭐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라는 거지. 내가 하고 싶은 말은 하고 싶은 말은 첫째는 예수 예수처럼 모두 가능하다 라는 설교. 두 번째는 우리는 죄인이니까 우리는 뭐, 뭐 우리는 뭐 아니 그러니까 뭐 그런 글을 읽었었는데 너무 자존감을 떨쳐. 우리는 죄인이니까 신한테 모든 걸 맡겨야 합니다. 아까 뭐 맞긴 맞아. 전쟁통 속에서 살아남으려면 신한테 빌어야 되는 게, 김민우한테 빌어야 되는 게 맞긴 맞는데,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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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인다니까. 이게 두 가지가 꼬여. 이게 이 두 가지가 꼬여. 음. 그래서 모든 건 때에 맞는 게 있, 맞는 게 있고, 그래서 설교라는 게 그냥 뭐 그래서 뭐 귀에 걸면 걸면 귀걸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그냥 집, 지 맘, 지 맘이야. 설- 결국엔, 결국에는 저 친구가 나보다 능력치 높은 거 같으면은, 같으면 당신, 당신, 너 닥쳐. 신, 한, 내가 뭐 목사니까 너 나한테, 나한테 복종해야 돼. 복종, 복종해야 해. 너 나보다 어린, 어리니까 나한테 복종해야 해. 이게, 이게 두 번째 방법이고, 나보다 능력치 낮은 사람들 앞에서는 예수를 칭찬, 칭찬하기 일 번. 아니 그리고 어, 예수를 칭찬하고 당신, 당신들도 할 수 있습니다 라고 설교하기 일 번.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게 다 전부 다 자기 방어적 기계라니까 이게. 이게, 이게, 이게 전부 다 방어적이야. 그러니까 성경은, 성경은 그러니까 성경은 뭐라고 해야지? 완벽하다 라고 개신교 측은 말하는데 이것만 봐도 아니 그러니까 다, 다 자기 방어가 됨. 그러니까 뭐 이런 측면에서는 완벽하다고 말할 수 있음. 두 번째 안건. 오팔육 세대 겉으로는 민주적, 실제로는 권위적. 아니 그러니까 아까 방금 이거, 이거랑 똑같다니까? 이거랑 똑같아. 이거랑 똑같아. 앞에서는 겉으로는 민주적인 척하고 실제 이제 집에서는 나보다 높은 사람들 앞에서는 민주적, 이제 나보다 낮은 사람들 앞에서는 권위적. 그래서 최근에 그 뭐 축구 관련해서 거기서 뭐 배드민턴 협회장? 그래서 뭐 자기보다 능력 높은 사람 앞에서도 좀 대들긴, 그 조금 뭐지? 막 거침없으셨는데 <laughs> 그분은 좀 특이하게도 좀 거침없으셨는데 <laughs> 그분은 좀 특이하게도 그러신 것 같은데, 또 오팔육 세대가 겉으로는 민주적, 실제로는 권위적. 뭐 스, 그래서 댓글이 스스로 선이라고 생각하는 세대라서 제일 똥꼬집이 강한 경향이 있다. 다른 시각 절대 받아들이지 못하고 본인 생각대로 하며 세상 깨끗해진다라는 신념 있는 세대다. 아니 그니까 나보고 뭐 어긋났다고 말씀하시는 분이 뭐 인생을 오십 년 살고, 그 나는 이제 신, 이제 인생을 오십 년 살아도 공부를 나보다 많이 할지 자기가 제한적인 공부를 했는지 모르는 거잖아, 사람마다. 그렇다면은 다 전부 다 리오넬 메시보다, 리오넬 메시가 열여섯 살 때부터 뛰었는데 그러면 나이 오십 세이신 분들보다 우, 아니 나이 오십 세이신 분들이 더 축구 잘해야 되는 게 맞잖아. 그러면은 그분들이. 근데 나이 많다고 조금 그렇다니까. 나이 많다고 그렇다니까. 그러니까 뭐 본인들이 그러놓, 그래놓고서는 본인들이 열려있다고 생각하는 게 문제다. 그래서 뭐 그 세대는 부모도 무시하고 자식도 무시하는 수한 무치한 세대다. 그래서 뭐 우리 나 내가 이제 오십 대 되고 뭐 그런 되면은 고집이 세지는 거는, 근데 그 저 세대만 그런 것 같다고 얘기하네. 댓글이 이렇다고 하네요.
댓글이 이렇다고. 또 영상 하나 몇 개, 몇 가지 합쳐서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이게 모두 예수처럼 모두 가능하다라는 설교랑 우리는 죄인입니까? 신한테 모든 걸 맡겨야 되는 됩니다라는 설교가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뭐 예수처럼 모든 모든 게 다 가능하니까 우리도 이제 남한테 이제 서로 사랑하는 거니까 남한테 피해 안 주고 모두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도전합시다. 아니 그러니까 나는 나의 도전해서 결과물을 말하는 건데, 이제 상대방 이제 어른 어른 개신교 측 어른들은 이 두 번째로 받아들이지. 너 너 너 너 신한테 나대지 마. 아니 그러니까 나는 이제 예수처럼 모든 게 가능해서 이제 모든 걸 도전을 한 건 아니지만은 그냥 계속 공부하다 보니까 어 뭔가 불가능한 거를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 나는 이 불가능하다는 거를 어, 가능, 가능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데 이 번으로 받아들여. 그러니까 상대방 이거는 너무 자기 자신을, 자기 자신을 너무 뭐지? 자종, 그래서 이제 내가 이천십오 년에 느낀 게 있- 너무 심연에 느낀 게 있는데, 너무 이 번으로 설교를 하면 너무 이, 너무 이 번으로 설교를 하면 너무 가, 가드, 가다둔다, 갖춘다, 뭐더라? 우리 안에 가다두는 느낌이라고 해야 하나? 너무. 아니, 그러니까 예수처럼 모두 가능하다 설교를 하면서 이제 동시에 이거 그러면은, 아니, 그러니까 불가능한 거를 깨는 게 이제 예수의 행적이었잖아. 그 당시에 불가능한 거를 불가능한 거를 행했으니까 사람들이 이제 예수를 믿고 지금의 사 대 성인이 된 거잖아. 근데 개신교 측은 우리는 죄인이니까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말고 신한테 맡겨야 됩니다. 우리는 다 우리는 다 죄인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우리는 다 죄인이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다 죄인이라고 생각한다면 죄를 짓지 않으려고 열심히 도전해야 합니다. 라는, 라는 설교가 맞는데, 우리는 다 죄인이니까 신한테 맡겨야 한다. 신에게 의지해야 한다. 음, 이, 이렇게, 이렇게 설교하면 우리는 다 죄인이니까 우리가 죄, 우리가 잘못한 거, 아니, 우리 죄인이니까 어쩔 수 없지. 이렇게 받아들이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우리는, 우리는 죄인이니까 뭐 신에게 의지해야 한다. 음, 좀 이상해. 아니, 그러니까 우리는 죄인이니까 어쩔 수 없지. 그러면은 죄를 짓고, 죄를 지어도 지옥 가겠네? 이렇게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을 수 있다고. 아니, 그러니까 나는, 나는 이제 예수처럼 불가능한 거를 이겨냈습니다. 어, 나는 이 말을 하고 있는데, 개신교 측은 뭐 우리는 죄인이니까 너무, 어, 뭐지? 우리가 뭐 메시 호날두가 신은 아니지만은, 아니 뭐 이거를 종교에 빗대서 말하는 건 아니긴 한데 좀 그래도 메시가 축구계에서 신인데 뭐 뭐 메시한테 맡겨야지 다른 누군가한테 맡겨? 아니 그러니까 뭐 메시 역할을 다른 사람한테 맡겨야 되냐고. 메시 전성기 때, 리오넬 메시 전성기 때 우리는 신 우리는 신 앞에서 죄인이니까 나 어 신이 해주기를 기도해야 된다. 뭐 그래야 돼? 내가 열심히 해서 열심히 노력해서 뭐 그럴 생각을 해야지. 그 내가 그러니까 뭐 어, 우리는 죄인이니까 우리 능력으로는 안 되니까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말자. 이렇게 받아들인다니까. 이 두 번째로 설교를 하면 신이 신한테만 기도를 해야 되고 우리는 죄인이니까 아무것도 하지 말자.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단 말이야. 아, 좀 음. 그러면은 두 가지 패턴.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말자. 너무 우, 우리는 죄인이니까 지, 지옥 갈 테니까 나쁜 짓 하고 다니자. 이렇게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다고 이거에 대해서. 그러면 이거 일 번에 대해서 부작용도 있지. 예수처럼 모두 가능하다. 너무 근데 이거에 전제 조건이 있어. 근데 십계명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한다는 전제 조건에서 남한테 폐 안 끼치고 뭐, 어, 도전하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에는 일 번이 일 번이 남는 게 있고 이 번은 이번 설교는 이거는 부작용이 너무 심해. 남의, 남이 행한 것을 낮추려고 해. 아니, 누군가가 자기가 이랬, 이거, 이걸 성사시켰다고 자랑은 아니지만은 말은 할 수 있는 거잖아. 근데 자랑이라고 받아들여서, 그러니까 뭐 개신교 측은 자랑이라고 받아들여서 너, 너 죄인이니까 어, 너 좀, 좀, 너 좀 조용히 해. 이러면은, 이러면 이것도 개신교 측이 사회성 부족 아니냐? 이것도? 아니, 개신교, 아니, 그러니까 내가 뭘 했다고 말을 할 수, 말을 할 수는 있는 거잖아. 그것도 뭐 거의 제삼자는 아니고 나와 관련 없는 사람들한테 이런 적이 있었다 라고 말하는 건데, 어, 내가, 어, 어. 그러니까 이거는 일 번은 이제 도전하고, 도전하고 실패하면 경험치가 쌓여. 물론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건 조심해야겠지. 이거는, 이거는, 이건. 그러니까 다 그 뭐지? 아니 그러니까 원래 이천십오 년에 느낀 건, 이천십오 년쯤엔 느낀 건 남의 종교 개신교 측은 자존감을 죄인입니다라고 강조를 해서 남을 남의 자존감을 꺾여서 난 아무것도 못해. 신만 할 수 있어. 난 그냥 아무것도 없는 쓰레기일 뿐이야. 뭐 듣다 보면 듣다 보면 듣다 보면 물론 목사 측은 아닐 수 있는데 그 목사 밑에서 배운 집사 분들이나 뭐 전도사 분들이 하, 하시는 설교를 듣다 보면 남의 자존감을 꺾, 꺾어. 우린 아무것도 못하는 존재고 신만 할 수 있어. 그러니까 너네는 좀, 너네는 좀 가만히, 가만히 있어. 이렇게 들린다니까.
그러니까 뭐 사람들이 지금도 인구수가 떨어지는데 그래서 뭐 유전자가 아니라 그러니까 인물이 한 명씩 등장해야 되는데 임, 아니 물론 이제 물론 이제 뭐 돈이 많이 들어가지. 물론 많이 한 명 키우는데도 돈이 많이 들어가지. 물가가 비싸져서. 근데 이제 한 명이라도 돈, 돈 안 되는 쪽으로 웬만하면 돈 안 되는 쪽으로 도전해서 성공하면 인재가 생기면 좋은 건데 넌, 넌 가만히 있어. 뭐 이렇게 아무것도 하지 마. 이런 식으로 조금 하면 남의 자존감 꺾는데 교회를 교회를 가야 하는 게 맞아? 오히려 정신병 만드는 만드는 것 같은데 이게 맞아? 뭐 이 이 이 말까지 뭐 영상 합치 합쳐야지. 감사합니다.